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기 있는 체어 아르노 사일칠 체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독일 슈텐달이라는 도시에 위치한 L&Cstendal 회사에서 제조하는 제품입니다. 블랙, 화이트, 옐로우, light blue, dark blue, 오렌지, 내추럴 총 일곱 가지 색상이고 원색 컬러의 크롬 다리가 매력인 아르노 사일칠 체어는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라 많은 분들께서 찾으시는 제품인데 레스토랑, 카페, 개인 공간 등 폭넓게 인테리어 하시는 제품입니다. 크롬 다리가 상판과 이어져 탄성이 있는 디자인이고 뒷모습이 매력적이고 스택이 가능하여 사용하지 않을 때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 보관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. 화이트나 블랙 같은 원색 테이블에 조합하면 더욱 빛나는 제품인 것 같은데요. 같은 회사 제품인 아키로 테이블이나 원형 테이블인 티트로 사백삼십이 테이블과 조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사용하시다 보면 다리 쪽에 스크래치가 생길 수 있는데 크롬 광택 복원제로 관리하시면 오랫동안 반짝반짝한 아름다운 크롬의 상태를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일 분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